야, 레이싱 경기 보면서 어우, 저 타이어 왜 이렇게 빵빵해? 이런 생각 안 해봤어? 궁금했지? 오늘은 레이싱카 타이어에 왜 질소를 넣는지 그 비밀을 파헤쳐 보자고. 일단 타이어에 공기 대신 질소를 넣는 건 그냥 있어 보이는 척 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 다 이유가 있다고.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안정성이야. 레이싱은 속도가 생명인데 타이어가 터지면 상상만 해도 끔찍하지. 일반 공기에는 수분과 유분, 그리고 산소가 들어있는데 이게 온도 변화에 따라 팽창하거나 수축하면서 타이어 압력을 불안정하게 만들어. 쉽게 말해 타이어가 빵 터질 위험을 높이는 거지. 근데 질소는 달라. 질소는 무려 99%가 불활성 기체거든. 쉽게 말해 온도 변화에도 거의 반응하지 않아. 그래서 타이어 압력을 일정하게 유지해주고 터질 위험을 줄여주는 거지. 덕분에 레이서들은 좀 더 안전하게 그리고 더 빠르게 달릴 수 있는 거야. 두 번째 이유는 성능 향상이야. 타이어 압력이 일정하게 유지되면 노면과의 접지력이 좋아져. 접지력이 좋아지면 코너링 성능도 향상되고 훨씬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해지는 거지. 마치 찰싹 달라붙는 빨판 문어 같다고나 할까? 세 번째 이유는 타이어 수명 연장이야. 일반 공기 속 산소는 타이어의 고무를 산화시켜서 타이어를 빨리 닳게 해. 근데 질소는 산소를 거의 포함하지 않으니까 타이어의 수명을 늘려주는 효과가 있지. 돈 굳는 소리가 들린다. 자, 이제 왜 레이싱카 타이어에 질소를 넣는지 알겠지? 안정성, 성능 향상, 그리고 타이어 수명 연장까지. 질소 너 정말 멋진 녀석이었구나. 혹시 나는 일반 자동차인데 질소 넣으면 뭐 좋음? 이런 생각하는 사람 있어? 물론 일반 자동차에도 질소를 넣으면 몇 가지 장점이 있긴 해. 하지만 레이싱처럼 엄청난 효과를 기대하긴 어렵다는 거. 그래도 궁금하면 다음 영상에서 알려줄게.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도.